신살 이야기. 달빛처럼 어둠을 밝히는 복덕, 월덕귀인.
여러분, 월덕귀인을 들어보셨나요? 달 월과 클 덕을 쓰는 길신인데요. 어두운 밤 달빛이 온 세상을 비추듯이 타고난 복덕과 인복으로 부귀공명의 운을 밝히는 길성이라서 그야말로 만사형통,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고 합니다. 월덕귀인은 태어난 달의 월지를 기준으로 사주 내의 천간을 대조하여 찾는다고 하는데요. 첫째, 풍족한 성장. 부모의 덕이 있어 무엇 하나 모자람 없이 풍족한 환경에서 건실하게 성장한다고 해요. 둘째, 타고난 인복. 귀인이 끊이지 않아 현명한 배우자를 만나고 관재구설이 생겨도 무난하게 넘어간다고 해요. 셋째, 재앙의 회피. 사고, 도난, 사기, 실패 등 천재지변에 이르기까지 대부분의 재앙이 쉽게 범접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월덕귀인이라는 좋은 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인생이 탄탄대로인 것은 아닌데요. 대운을 타는 경우 사주팔자의 균형을 잡아주는 용신과 조화를 이룰 때 타고난 기운이 극대화되어 대운에 타게 된다고 합니다. 대흉으로 변하는 경우 만약 흉신과의 조화가 어그러진다면 오히려 인복이 사라져 매사에 실패할 수 있다고 해요. 월덕귀인의 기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타고난 복덕을 지키는 방법은 바로 베풀고 나눔에 있는데요. 스스로 노력하여 이룬 것이 아니라면 온전한 내 것이라고 함부로 말할 수 없듯이 귀인의 도움을 받아 복록을 일궈낸 만큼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시비지심과 가진 것을 베풀 줄 아는 측은지심을 가져야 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월덕귀인과 같은 평생의 복덕을 받았더라도 노력 없이 잘 되겠지 하는 헛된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인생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며 타고난 인복과 복덕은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온전한 진심을 전할 때 비로소 조화롭게 어우러지니까요.
마음이 따뜻한 쉼터, 나의사찰 마이템플.